저격 scav 위에, 왼쪽 위에.
여기 위험하니까 이따가 잡자.
어. 나 이 층으로 붙습니다잉.
일 층으로 볼게.
오씨, 인텔방 안 털렸다. 와, 인텔 두 개!
안녕하세요.
뭐임?
인텔 세 개!
이게 웬 떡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빨리빨리 독해 너 형.
두 개 챙겼어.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스톱.
이 새끼 뭐야?
컷.
Nice shot!
저 빨리 가서 먹고 먹어야 돼.
잠깐만.
하나 더, 하나 더. 일 층에.
확인. 수류탄.
힐, 힐 좀.
장전한다.
얼마나 해줄 수 있어?
어우, 둘인데? 어, 나, 나 엄청 많이 다쳤어. 올라와줘야, 도와줘야 돼.
안녕하세요.
밖에서 유탄 쏜다.
싸우는데? 중기관총인가? 형, 우리 둘이 떡상에서 탈출하면 사천 원!
확인! 의약품 방 쪽! 하나 컷!
나다?
왼쪽에 있네.
아씨. 개 아프네. 뭔 탄이야, 이거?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컷!
잡았어?
컷, 컷.
Nice.
Wait a minute.
어! 형, 형! 나, 나, 나 힐템 아무거나!
어, 나, 없다.
아이씨, 얘 거 뒤질게. 하나는 있겠지, 씨.
어.
오레베, 씨!
어, 나 heavy bleeding인데 치료가 안 된다.
잠깐만, 잠깐만. 형, 형! 그 수술방 들어가봐, 수술방!
큰일 났네.
아, 장난하지 마라.
살려, 찾았다. 오, nice.
나도 쌀레 하나 찾았다.
어, 나 주, 죽어. 나 죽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Nope. 아니, heavy bleeding 치료하라고!
와.
Nope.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Nice!
아, 아, 아! 어! 어! 살았다! 어!
야, 나 피 십, 십 가까이 남았었거든?
어!
나 머리가 블랙아웃이야.
어? 아예 블랙아웃이라고?
어, 머리는 수술도 안 되잖아.
<laughs> 와, 이제 쌀레와 하나로는 안 된다.
쌀레와가 너무 많이 단다.
까마귀들 이제 빵끝하고 와서 다 뜯어먹는다고요? 불길한 말씀 하지 마세요. 까마귀 쉑들 오기만 해.
가자!
나 어머 좀. 나이 또, 어, 사 레벨?
장비만 빼고 챙기자, 잡템.
오케이. 아, 울라치 뭔데? 아, 울라치 아니네. 와우!
이거 신골조에 사람 있거든?
신골조에?
어, 아까 유탄도 쐈고.
어.
잘 피해서 가야 돼. 어?
어, 있다. 신골조다. 중기관총이야, 이거. 중기관총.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조졌다, 이거. 자, 여러분들, 저는 떡상 인정하시죠? 이거 저는 떡상 맞죠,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피하냐? 어떻게 해!
아, 새끼 왜 저래, 저것도. 발정났나봐. 형!
어?
하나, 둘, 셋 하면 이쪽으로 뛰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
셋!
아! 우후! 우! 후후! 와, 미친놈.
뒤질 뻔했네.
교전은 못해. 형 때문에.
왜 나 때문에야?
<laughs> 형, 형이 뚝배기가 나갔다며.
여기 너무 위험하잖아, 그리고. 너 이렇게 위험한 데서 삽탄해, 자꾸.
아, 형이 좀 지켜줘. 괜찮아. 쫄지마, 쫄지마. 아! 이런 거에, 어? 그렇게 쫄아서는 뭐 할 수가 없어.
내가 맨날 너 따라다니다 죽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저거 시체 먹을 생각하지 마라.
어, 아니, 형. 생각해보니까 형, 철조망에 스쳐도 죽잖아.
그치.
저기 우리 지나가는 곳에 철조망 있는데?
아, 가지 말자.
열로 나가자.
아, 여기도 기관총 맞는데. 아, 올드가스
철조망 조심! 내 뒤를 그대로 밟으면서 와. 아, 또 scav 소리 난다. 어메? 이건 저격 scav 사운드인디? 어메?
잡아줘.
오메? 어디서 쏘는겨?
아, 피해, 피해. 이제 머리 나간다.
일로와, 일로와. 오오오! 형, 뛰어, 뛰어, 뛰어! 거기, 거기 가시거리야!
엄마야, 이거 진짜 나 이러다 죽는다. 와, 어디서 쏘는 거야?
저격 scav인데 아직 저격 scav 위치를 몰라. 개뛰어, 개뛰어.
이제 안 쏘지.
어, 주유소다. 잠깐, 나 엎드려서 진통제 하나만.
오케이. 내, 내가 먼저 갈게.
나를 지켜줘, 패트야.
알았어. 우린 제트비 일공일이로 간다. 알았나?
알겠습니다. 어, 저격 scav가 제일 무섭다, 오늘.
죽으면 개죽음이야!
알겠습니다.
절대 죽지 마라. 됐어, 됐어.
내가 먼저 들어갈게.
들어가.
수류탄 던진다.
들어가, 들어가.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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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오케이, 안전합니다.
나이스! 뭐 쉽지, 이 정도는.
우리 탈출구 아닌 거 아니야.
어. 자, 독케이스 보이시죠?
많이 잡았다잉.
청결!
나이스!
아, 노잼? 아, 노잼? 개꿀잼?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스크스를 들고서 타르코프로 떠나네. 떠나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탈출은 못해도 타르코프를 좋아해.